네, 여러분 또 온라인 예배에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 임직되신 분들 축복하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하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속사람의 강건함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막의 이미지는 모래 언덕이 끝없이 이어지는 것이지만요, 그런 모습만이 사막이라기보다는 되게 건조하고 비가 오지 않는 것을 사막으로 규정하는데, 아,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연간 강수량 이백 밀리미터 이하의 지역을 사막이라고 합니다. 세계 사막들은 대부분 이렇게 모래 언덕이 아니라 돌밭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비가 오지 않는 곳은 세계 곳곳에 있는데 이 사막들을 돌면서요 벌어지는 마라톤 경주가 있다고 합니다. 경주 참가자는 자기가 숙식할 모든 것을 몸에다 지고서 같이 뛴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고 먹고 뛰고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더운 곳에서 뛰다 보니까 대단한 갈증을 느끼게 될 텐데 워낙 땀으로 배출을 많이 하다 보니까 화장실 갈 일도 별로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간중간에 물 먹는 시간도 아까워서 그냥 참고 뛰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는데, 그렇게 뛰다 보면요, 굳이 물을 먹지 않아도 자신의 갈증을 잘 참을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커다란 착각입니다. 몸에 수분이 충분히 공급되어 있지 않으면 몸의 기능들이 고장나기 마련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머리는 괜찮다라고 생각하지만은 실제로는 아주 위험한 상태로 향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쓰러져 버리거나 죽는 사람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물을 마시면서 경기에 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지 않으면서 거친 삶을 살다 보면은 어느새 뭐 꼭 하나님 의지하지 않거나 기도하지 않거나 교회 다니지 않아도 사는데 별 지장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우리는 우리가 믿고 있는 자신의 뇌에 의해서 기만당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차를 타고 갈 때 운전자는 멀미를 안 하지만요, 특별히 이 뒷좌석에 앉은 사람은요, 심하게 멀미하거나 괴로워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운전자는 앞에 광경을 보면서 뇌가 상황을 인지하는데, 뒷좌석에 있으면은 앞으로 가는 장면은 보이지 않지만은 몸이 흔들리니까 보이는 것과 평형을 느끼는 것에 충돌이 생겨서 발생하는 현상이죠. 내가 지금 평안해 보인다고 판단해서 나에게 아무런 영적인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판단하는 것은 자기도 알 수 없는 스스로의 지각 능력에 의해서 기만을 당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죄를 짓거나 잘못을 저지르면 크게 두 가지 반응을 보이는데, 하나는 지나친 죄책감과 그것으로 인한 열등감으로 인해서 삶이 피폐해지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아예 자신은 아무런 잘못도 없고 모든 문제는 다 다른 사람 때문이라고 변명하면서 자기 합리화를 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머리도 너무 믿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 상황 속에서도 자기 스스로를 볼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저질렀고 부족하니 남들을 나를 인정해주지 않을 것이라는 지나친 자격지심에 잡힌 사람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에 기반해서 감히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서게 해준다는 믿음과 자신감을 넣어서 새로운 생명을 주는 것도 성령의 일이고, 반대로 형편없이 살면서도 모든 책임을 남에게만 전가하는 뻔뻔한 인생에 대해서도 눈을 열어 스스로의 부족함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힘을 주시는 것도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지적인 상태나 감정적인 상태에 의한 것에 의지하기보다는요, 성령을 의지하고 기대해야 한다는 것이죠. 에베소서를 보면요, 바울이 쓰는 표현 중에 풍성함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영적인 빈곤에 사는 사람도 있고 영적인 풍성함을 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글을 쓰는 바울이 어떤 형편에 있었냐 하면은 바로 감옥에 갇힌 상태였던 것입니다. 세상에, 여러분은 감옥에 넣었다고 해봅시다. 그것도 정말 나쁜 짓을 해서도 아니고 신앙 때문에 감옥에 갇혔다고 해봅시다. 멘탈이 붕괴되지 않을 자신 있습니까? 감옥에 갔던 한 정치인이 하는 말을 들었는데, 자신이 이제 이렇게 좁은 공간에 갇혀 지내야 된다는 공포심 때문에 벽에 몸이 닿으면요, 화들짝 놀란다는 것입니다. 바울시대 감옥은 대부분 지하에 굴을 파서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겨울에 햇빛을 적게 받아도 마음이 어려워지는데 아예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지하 감옥에 가둬뒀다면요, 그 마음의 상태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그런데 감옥에 갇힌 바울은 오히려 이제 신앙이 자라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풍성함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장 일 절을 보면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이방인들을 위하여 갇힌 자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예수를 이방인에게 전하는 일도 인하여 그가 감옥에 갇혔다는 것이죠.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된 것에 대해서 이것이 피할 수 없는 형벌 같은 것으로 이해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많은 고난을 당하였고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가 만일 복음 전파하는 것을 싫어했는데 억지로 지고 가는 짐으로만 끝까지 여겼다면요, 오늘날까지 그렇게 영향력 있는 사도가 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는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비록 중간에 어려움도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체를 하나님의 축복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본장 칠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그러면서 팔 절, 구 절에 보니까 자신에게 이렇게 은혜를 주신 것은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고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드러내게 하십니다. 라고 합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 많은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스스로 자격지심을 가지는 사람이 불만이나 분노를 품기가 쉽습니다. 하나님께 다가가고도 싶고 인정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은 자기 실력과 인생으로는 도저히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한편으로는 원하면서도 입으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든 것에 대한 탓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 안에 예수가 가득 차 있다는 풍성함을 누리는 사람은 이제 내 안에 있는 예수로 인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에 있어서 담대함과 확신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은 우리가 그 안에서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라고 합니다. 물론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 때문에요. 겉으로 드러난 상황만 보자면은 충분히 낙심할 만한 일이 생긴 것이죠. 목회를 하면서요, 성도의 신앙이 가장 시험받는 경우가 바로 낙심인 것을 여러 번 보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십삼 절에 그러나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라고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을 보면 바울은 가이사랴에 투옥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로마의 총독부가 있는 곳인데 혼인을 통해서 친족 관계가 된 로마 총독 베스도와 헤롯 왕이 바울을 불러다가 그의 변호를 듣게 됩니다. 저는 그 가이사랴에서 바울이 변호하던 그 극장에 서서 바울이 어떤 심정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신앙의 체험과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지만 베스도는 어 바울 공부 많이 해서 미쳤어 라고 하고 헤롯 아그립바 왕은 네가 말 좀 해갖고 나를 그리스도인 만들려고 하는 거냐? 하면서 깎아내립니다. 그런데 여기 된 바울의 답변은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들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합니다. 이십육 장 이십구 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놀랍게도 묶이고 갇힌 것은 바울이었는데 그는 오히려 자유함을 누렸던 것입니다. 감옥에 있지만은 양심의 자유를 누리고 주님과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것이 밖에 있는 듯하나 마음의 감옥에 갇힌 사람을 도리어 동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천 년이 지나도 바울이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된 중심에는 이렇게 속사람의 강건함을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을 위한 기도를 하면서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는데 그 첫 번째 간구가 십육 절에 나타나는 바 그의 영광의 풍성함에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라고 합니다. 우리가 주변 사람에 대해서 가지는 어떤 이미지란 것이 있죠. 그것이 본인이 하는 말과 비교해서 잘못된 것일 수도 있고요. 또 정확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목회하면서요, 어떤 부분에 지나치게 마음을 두거나 선을 넘는 욕망을 품는 것이 과거에 그런 것들이 가지지 못했거나 침해당한 상처와 열등감의 반대작용인 것을 보았습니다. 쉽게 말해서 어떤 것을 가지고 싶었지만은 가지지 못했던 마음의 상처가 더 큰 욕망이 되어서요, 그것을 너무나도 갖고 싶어하는 상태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우리는 상당 부분의 겉사람을 꾸미고 살기 때문에 꽤 잘하는 줄 알았던 사람이, 믿음 좋은 줄 알았던 사람이 파장을 일으키는 것을 보면서 실망하게 됩니다. 저 사람이 저럴 줄이야. 그런데 그 사람은 또 자기 나름대로 고민하고 갈등하고 그리워했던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경우는 나에게 상당한 섭섭한 마음 품고서 그것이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설마 정말 그 일로 마음 상해서 저랬다고? 에, 그게 뭐 대단한 일이라고 자기도 그때 다 웃었는데 라고 생각하겠지만은 상대편의 속마음은 전혀 그렇지가 않았던 것이죠. 때로는 잘 웃고 힘내던 사람이 이게 침울해져 있으면은 너답지 않게 왜 그래? 라고 하겠지만은 당신은 평상시에 많이 웃었으니까 늘 좋은 일만 있었을 것이고 부모 잘 만나서 편하게 잘 살아났잖아 라고 생각하는 것도 우리의 심각한 편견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상대편의 속마음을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본인도 다 이해하거나 통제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아무튼 남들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풍성한 영성을 누리는 사람이 되려면 먼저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됩니다. 그래야 영적인 공급을 좋은 열매로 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래전에요, 각종 채소를 삼아서 사갖고 이렇게 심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액체로 된 비료를 줬어요. 비료 왜 줬겠습니까? 키 크고 건강해져서 좋은 열매를 맺으라고 주는 것, 그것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앞으로 채소들이 잘 자라겠지라는 마음으로 기다렸다가 관찰하는데 그 다음날도 이상하고요. 그 다음날 되니까 다 말라 죽어버렸어요. 이틀 전에 심었는데요. 다 말라 죽어버렸어요. 그것은 비료가 나빠서가 아닙니다. 아직 작은 채소들이 비료를 직접적으로 감당할 만한 능력이 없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무리 영적으로 좋은 것이 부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을 감당할 자신의 능력이 없으면요, 오히려 그 좋은 것이 자기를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영적으로 좋은 공급을 받고 성령 충만해지는 것도 내가 먼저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야지 그것들을 감당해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풍성함과 충만함을 지향했던 바울도 성도들이 속사람으로 강건해지지 않고서는 이것들을 감당할 수 없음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먼저 성도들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시는 것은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인한 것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요, 속사람이 강해진 것의 징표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그냥 겉으로만 웃고 다니고 목소리 톤이 막 높아지면은 속사람이 강해진 것입니까? 속사람이 강해진 사람은 생각하는 기준이 그리스도 안에 놓이게 됩니다. 십칠 절에 보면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라고 바울이 기도하는데, 예수가 우리 마음에 있다는 것이 우리를 강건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가 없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의 기준은요, 과거의 경험과 감정입니다. 과거에 어떤 대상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상이 바뀌면요, 그것이 객관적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웬만하면 바뀌지가 않습니다. 자신의 경험은 상당히 부분적이고 제한적이지만은 자기 스스로는 이것이 상당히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또 감정은요, 감정 때문에 내려진 결정들, 이것 때문에 대단한 후회거리로 고생하는 경우도 많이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는 감정이 해주는 말 때문에 이게 옳아 라고 했지만은 이게 결국 후회거리가 된다니까요. 자기 감정이 하는 대로 말해버리거나 어떤 행동을 저질러 버리고 나서 후회하는 사람을 보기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입 밖으로 말하거나 행동하기 전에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시기 때문에 이런 주님을 의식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기도하고 마음에 가라앉히면요, 훨씬 더 유익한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이죠. 자기의 과거에 잡힌 생각들, 감정적인 것들, 이것에 의해서 폭풍이 몰아치고 이것에 따라 결정하려 하는데 이것을 갖다가 신앙의 눈으로 다시 보게 되면서 이것을 필터링 하겠다고 또 가라앉히게 되는 것이죠.
어떤 자극에 의해서 극단적인 행동이나 결론에 이르는 것은요, 자신의 속사람이 굉장히 불안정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배를 운행할 때 선박 평형수, ballast water라고 해갖고 일부러 배에다 물을 채워 넣습니다. 파도가 양쪽에서 밀려오면서 배를 막 흔들리기 때문에요. 배의 균형을 지키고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배를 더 이렇게 무겁게 만드는데 보통 화물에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이렇게 물을 채워 넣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내면에 있는 영성에 무게가 있는 성도가 되어야지 파도가 치고 자극이 오고 상황이 흔들어도 넘어지지 않는 것이지, 그 안에 채운 무게가 없는 성도는 파도가 칠 때 흔들리다가 결국 뒤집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말씀을 순전하게 읽고 기도하며 그것을 자기의 살로 만든 사람은요, 그러한 영혼의 무게 때문에 쉽게 전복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 순간 어떤 상황의 발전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것이 자신의 기도 제목 전체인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사람의 인생은 원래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열매는 매 상황들이 쌓인 것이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이유나 주변의 환경 변화가 있었지만은 꾸준하게 예수님 앞에서 뿌리를 내리고 강하게 살아온 속사람의 인생 자체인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외적인 것에만 관심을 두게 됩니다. 그래서 겉모습을 보고 판단했다가 아, 잘못 봤어 라고 자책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우리 안에 속사람을 강건하게 만들 때 이것의 진정한 가치를 알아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렇게 하나님과 교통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가까이 있다는 자체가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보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자신 안에 예수님이 계신 사람이 주님의 사랑을 알 수 있고 그 충만함을 누리며 힘을 유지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십팔 절 십구 절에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이 충만하게 하신 것을 성도들이 가득 채우기를 기도하였습니다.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의 충만함 가운데 빠져 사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빈곤하지 않고 충만할 때 우리의 속사람도 강건해지는 것이요, 강한 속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랬듯이 형제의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신의 속사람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기를 간구하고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자가 이십일 철의 바람처럼 영광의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라옵기는 속사람의 성령의 능력 가운데 경건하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늘 지키고 살면서 언제나 좋은 곳을 흘러나가게 하는 축복의 통로 같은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